네, 안녕하십니까, 홍주식입니다. 자, 오월 십사일 내일부터 급등할 대선정책주 TOP3 딱 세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아이 정책주들이 계속 순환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에이아이 정책주 중에 또 새롭게 출발하는 의료용 에이아이, 또 의료용 로봇주, 또 에이아이 정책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정책은 고령화 정책에 따른 의료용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. 바로 케어랩스입니다. 케어랩스는 제가 몇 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는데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차 상승이 나왔습니다. 일 차 상승이 안 나온 종목들은 사실 별로예요. 자, 일 차 상승이 나오고 주가가 이쁘게 조정을 거치고 나서 이십일선을 지지하면서 최근에 이렇게 수급이 돌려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는 종목들, 자, 요런 종목들을 잘 봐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보시면 케어랩스는요, 최근에 외국인의 수급이 집중적으로 들어와 주고 있습니다. 주가가 급등 이후에요. 주가가 급등해서 이후에 조정을 쭉 거치고 나서, 자, 여기서 이렇게 지금 추세 전환이 돼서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죠. 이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던 요 구간에서 누가 들어와서 지금 추세를 전환시켰느냐, 요거를 잘 봐야 되는데 이때에 추세 전환시키는 장본인이 바로 외국인입니다. 외국인의 수급이 이렇게 집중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다는 것은 조만간 케어랩스가 또 한 번 큰 반등을 줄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오늘도 역시 홍주식 주식정보방에서는 수익 랠리를 이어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. 홍주식 주식정보방은요, 실제로 홍주식에서 운영하는 방이고요. 자, 다른 데서 보시면 방에 입장되는 게 쉽지 않을 겁니다. 자, 그런데 홍주식 주식정보방은 실제로 있는 방이에요. 입장하셔서 하루에 두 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급등주를 아침 시초가에 두 종목씩 드리고 있는데, 자, 오늘도 자, 요렇게 평화산업이 오늘도 바로 매수하자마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평화산업을요, 자, 바로 아침에 매수를 해서 바로 올라갑니다. 이십일 퍼센트의 상승을 보이고요. 시가에 매수를 했다 하더라도 십 퍼센트 이상 시작하자마자 바로 수익을 내면서 출발하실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평화산업, 전일에는 윌비스, 또 대형 포장, 이 두 종목이 둘 다 상한가를 가면서 바로 수익을 챙겼습니다. 자, 여러분, 수익은요, 챙겨야 내 돈인 겁니다. 자, 무조건 들고만 있다 그래서 능사는 아니죠. 자, 그래서 홍주식에서 주식정보방에서 자, 요렇게 급등주 종목도 받아보시고, 자, 그리고 또 어디에도 없는 주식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요 홍주식 주식정보방은요, 자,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이요, 이 영상에 고정 댓글란이 있어요.
여기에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요 링크를 클릭하셔서 바로 입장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홍주식의 주식 영상이 있죠. 자, 요 영상에 요렇게 보시면 더보기를 눌러도 똑같습니다. 자, 더보기를 누르면 자, 요렇게 예, 링크가 딱 걸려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링크 클릭하셔서 바로 입장 신청을 하는데 오 초도 안 걸립니다. 자, 입장 신청하시면은 빠르게 입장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종목은 고영입니다. 자, 요것은 이제 의료 로봇입니다. 의료 로봇. 바로 이 고영은요, 뇌수술용 로봇인 카이메로, 카이메로를 개발해서 글로벌 의료 로봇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했습니다. 최근에 한 차례 급등이 나오면서 바닥권에서 상승 신호탄이 나와주고 최근에 계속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자, 요렇게 매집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. 수급 현황을 보시면 이 고영은요, 기관에서 최근에 매수세가 집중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. 특히 연기금하고 사모펀드에서 최근에 집중적으로 들어와 주면서 급등 이후에 계속해서 매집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. 또 최근 차트를 보시면 지금 요 부분, 요 부분에서 지금 기관의 매집이 계속되고 있다. 자, 급등 이후에 단봉으로 조정 구간을 붙이면서 자, 이 차 시세를 준비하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. 고영하고요. 그 다음 볼 종목은 마음 에이아이입니다. 요 마음 에이아이도요, 지금 일단 일 차적으로는 자, 바닥권에서 매집 현상이 이루어지고 나서 상한가가 한 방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한 차례 급등이 나오면서 상승을 하겠다는 신호탄이 나와주고, 자, 그리고 똑같이 이렇게 주가가 요 위에서 꼬리를 달고 고가놀이 패턴을 보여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. 자, 오일선까지 아직 안 내려오고 오일선이 이제 내일 가서 올라가면 이렇게 붙습니다. 그러면은 오일선을 깨지 않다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된다. 지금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많습니다. 워낙 많은데 이미 많이 올라간 에이아이 관련주보다는 지금 이제 추세가 시작되는 종목들, 자, 이런 종목들을 시세 초입이라고 합니다. 시세 초입. 자, 이제 시세가 이제 일 차적으로 반등이 나오는 이런 초입에 있는 종목들이 또 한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많이 올라간 종목도 물론 강하지만, 자, 이제 순환매 차원에서 세 번째 에이아이 쪽, 바로 마음 에이아이 또 고영, 자, 이런 종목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오늘도 역시 홍주식의 주식 정보방에서는 어제의 상한가 두 방에 이어서 오늘도 평화산업을 시초가에 들여서 바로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. 홍주식 주식 정보방은 무료로 이용이 되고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. 다른 데 가서 보세요. 입장이 되는가 안 되는가. 홍주식은 실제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입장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 안에서 또 종목도 가감없이 하루에 두 종목씩 따박따박 드리고 있습니다. 종목을 막 뿌리고 나서 올라가는 종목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에 실질적으로 줘서 올라가는 종목도 있으면 내려가는 종목도 있는 겁니다. 자, 그것을 그대로 실제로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입장 안내는요, 요 지금 보시는 영상에 고정 댓글 있죠? 요 고정 댓글란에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가장 빠르게 입장 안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홍주식 무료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정보도 받으시고 수익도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